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인용되어 파면되면 국민들의 분노가 헌재로만 향하겠냐. 탄핵에 찬성했던 당신들, 즉 한동훈, 안철수 등등 그런 어리석고 멍청한 머리로 정치를 하니 무슨 성공을 기대할까. 김성애 전 대통령실 비서관 이런 이야기했네요. 탄핵이 인용되면 윤석열 대통령이 잘리면 이 소리입니다. 국민 분노는 탄핵에 찬성했던 한동훈에게로 향할 것. 더 퍼블릭 기사입니다. 여기 보면 서브타이틀로 한동훈 미안하고 고맙다는 역겨운 말 토해내. 저 한동훈 씨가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니까 기사 내용 이런 게 있네요. 어, 김성애 비서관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한동훈이 티비조선에 출연해가지고 추운 겨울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를 위해 광장에 쏟아져 나온 사람들에게 미안하고 고맙다. 이거 미안하고 고맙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표현인데 이거 문재인이가 한 이야기 아닙니까? 큰 뜻에서 하나 라는 역겨운 말을 토해냈다. 그야말로 뻔뻔스럽고 가증스러운 말이다. 응? 참 이해하기 힘든 멘트죠. 탄핵 반대를 위해서 광장에 쏟아져 나온 뭐 광화문, 한남동 집회, 여의도 집회, 헌법재판소 앞 집회. 그 한동훈 씨는 그 가서 한번 집회 현장에 가보긴 했을까? 응? 뭐 신분 노출을 우려하면 뭐 빵모자 쓰고 마스크 쓰고 가서 선글라스 쓰고 가서 옆에서 그분들이 어떤 고생을 하면서 눈비 맞으면서 고생하면서 그 석 달을 지켰는지 현장에서 보기나 했어? 그러면서 뭐 미안하고 고맙다고. 뭐가 미안하고 뭐가 고마운데. 그래서 김성애 비서관 이야기는 이런 이야기합니다. 제일 밑부분에 가면 음, 헌재가 윤 대통령의 탄핵을 인용하고 파면하는 판결을 내릴 경우 국민들의 반발은 상상을 초월할 것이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판결이 진행된 날 경찰의 과잉 대응으로 다섯 명이 목숨을 잃었는데 이번에 그 이상 상상할 수 없는 유혈 사태가 벌어질 수 있다는 예측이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인용되어 파면되면 탄핵에 반대했던 국민들은 국민들의 분노가 헌재로만 향하겠냐. 탄핵에 찬성했던 당신들, 즉 한동훈, 안철수 등등 국민의 분노가 안 미칠 것으로 생각하냐? 그런 어리석고 멍청한 머리로 정치를 하니 무슨 성공을 기대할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국민 정서, 국민들의 바닥, 밑바닥 정서를 모르는 거죠. 예? 이른바 대중정치를 하면 국민들의 밑바닥 정서를 잘 알아야 되는데 모르는 거죠. 즉 머리로만 정치할 뿐 뜨거운 가슴과 열정으로 정치하는 자세가 안 돼 있는 거죠. 저런 사람은 국가 지도자가 되기 힘듭니다, 여러분. 자, 어제 최상목 권한대행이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을 결국 유보했습니다. <clears throat> 보류했습니다. 중앙일보 보도를 보면 보류한 배경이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뭐냐? 중앙일보 보도. 최상목, 마은혁 임명 미뤘다. 국무위원들이 숙고할 점이 많다. 여기 기사 내용을 보면 한덕수 국무총리가 탄핵 심판에서 복귀할 가능성이 있다. 지금 한덕수 어, 대통령 권한대행이 이번 주에 선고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 복귀할 가능성이 있다. 예, 그 사진 바로 위쪽에 있습니다. 곧 한덕수 국무총리가 탄핵 심판에서 복귀할 가능성이 있다. 헌재 결정은 존중해야 하지만 당장 임명해야 할 급박한 이유가 있지는 않다. 권한대행은 가능한 권한을 자제하는 것이 원칙. 김문수 장관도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맞다. 헌재가 임명의 시기를 강제한 것은 아니다. 자, 이런 내용으로 결국 마은혁에 대한 임명은 보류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연합뉴스 보도를 보면은 어, 마은혁이 합류해도 헌재 팔 인 체제 결론 전망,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오 대 삼 이견된 변수다. 무슨 소리냐? 마은혁이 지금 최상목 권한대행이 임명하지 않으면은 못 들어오죠. 그런데 저는 이 대목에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는 저 우리법 연구회나 국제법 연구회 판사들을 믿을 수가 없어요. 그동안 하던 이, 하던 짓을 보면, 지난 삼 개월 동안 국민들 앞에 보여준 그들의 어떤 모습들을 보면, 민낯을 보면 믿을 수가 없어요. 신뢰가 안 가요. 그렇기 때문에 막판에 무슨 반칙을 쓸지를 몰라요. 막판에 무슨 반칙을 쓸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고 경계해야 돼요. 예의 주셔야 돼요. 그래서 절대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가 나오는 그 순간까지 희망 회로를 절대 돌리지 마십시오. 저자들은 무슨 짓이든지 할 자들이에요. 위법, 편법, 탈법을 해서라도 무슨 짓을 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희망, 희망 회로를 돌리지 마시고 경계심을 가지고 냉정하게 바라봐야 됩니다.